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이제 봄 기운이 많이 느껴져서 봄 옷을 꺼내놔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번 십사 때도 많은 분들이 아이디어를 보내주셨는데 세 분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십 년 공부 도로아미타불 되지 않게 사전에 철저히 하셨습니다. 건물이 무너지는 그림을 그려주시고 매달려 있는 자재와 현장 창틀에 십사를 숨겨두셨습니다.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를 연상하시고 그림을 그리신 것 같네요. 자, 이제는 멋짐을 넘어서서 어, 시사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감동을 주십니다. 늘 좋은 작품 보내주시는 나래 인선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십 년이 지나도 우리 사이 변함없지 하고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커플 한 쌍을 그려주시고 옷자락과 옷고름에 어, 십사를 숨겨주신 지스예리님, 그림도 예쁘고 캘리도 멋지게 써주셨습니다. 변함없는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오랜만에 아이디어를 보내주셨네요. 마루윤재이님, 씹닦고 사랑이 하고 <laughs> 사투리로 멋지게 캘리를 써주시고 시옷을 열심히 등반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주셨습니다. 어, 흘리는 땀방울에 이를 그려주시고 밧줄을 잡고 있는 팔을 사로 만들어 주셨네요. 멋진 작품 보내주신 윤재희님 감사합니다. 라이딩을 하시든 등반을 하시든 항상 건강이 우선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십오는 어떻게 표현해 볼까요? 먼저 십오를 이렇게 적어 봅니다. 앞에 일자는 여자 얼굴을 그려줍니다.
오는 남자 얼굴이 되겠지요. 자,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멋쩍은 듯이 한쪽 손은 뒷목을 잡고 있습니다. 벌어진 입에는 혓바닥이 나와 있고 반창고가 붙여져 있습니다. 생동감 넘치게 선도 몇 개 그려주고 말풍선도 달아줍니다. 칠도 해줘야겠죠.
혓바닥에는 불이 났습니다. 왜 그런지 글을 한번 적어 볼게요.
씹을 게 없어서 오징어 씹다가 혓바닥을 씹냐. 씹는다는 글을 씹으로 어, 표현을 했습니다. 재미집니까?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창작력을 어, 높여드리고자 시작한 숫자 그림이 진행을 하면 할수록 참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즐거움을 준다는 자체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많이 느끼고 개그맨들이 갑자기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다 일부터 백까지의 십이라는 글자가 어, 무려 구십 번이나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상상만 해도 앞이 깜깜하네요. <laugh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이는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계속 고고싱합니다. 파이팅!